유기체적 연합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고린도전서 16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들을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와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게 가게 하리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내가 마게도냐를 지날 터이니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가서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낼 뜻도 하니 이는 너희가 나를 내가 갈 곳으로 보내어 주게 하려 함이라.
이제는 지나는 길에 너희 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바람이라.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려 함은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아멘. 네, 고린도 전서를 마무리하면서 바울이 12장에 보면 이제 연보에 대한 말씀으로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도를 위하는 연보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연보라는 것은 다름 아닌 한자의 뜻으로 보면 버릴연, 나눌 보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론은 자신이 가졌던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의 물질을 가지고 나누어 누군가에게 주는 것이라 말합니다. 어떤 뜻으로 가지고 아낌없이 내 마음속에 어떠한 미련을 가진 게 아니라 버리듯이 그것을 나누는 것을 연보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왜 이 연보에 대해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보면 연보에 관하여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론은 이 오늘 고린도 교회 안에서 이 갈라디아 교회인들에게도 명한 것, 이 갈라디아 교회뿐 아니라 바울이 복음을 전하며 세웠던 교회들에게 바울이 이 에베소 교회를 향한 이 연보에 대해서 그들에게 권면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들었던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 연보에 대해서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 그에게 물어봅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기를 그 연보에 대한 규칙에 대해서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왜 갑자기 갈라디아 교회를 통해서 이 연보를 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사도행전 11장 28절과 30절의 말씀에 보면 아가보라는 사람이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천하에 흉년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언하는데요. 이 예언대로 어마어마한 기근이 이때 일어나는데 그것이 어느 교회 가장 어려웠냐? 바로 예루살렘 교회가 가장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이 기근뿐 아니라 이 예루살렘 교회는 핍박에 같이 있었기에 더 이 어려움이 가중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하여 이 연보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10절에 보면 아가보가 예언했던 것처럼 아시아에 엄청난 기근이 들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 안에 있었던 이 기독교의 출발지이고 본거지였던 예루살렘 교회 안에 엄청난 기근으로 말미암아 어려움이 닥쳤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하여 갈라디아 교회와 다른 교회들이 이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하여 십시일반 헌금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한 이 일부의 교회들이 헌금이 모아지고 전해진다는 소식을 들었던 이 고린도 교회 안에도 우리는 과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연보에 대해서 그들이 고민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고린도 교회는 굉장히 무역의 중심지였으므로 굉장히 부유한 동네였고 교회 안에도 이 부유한 자들도 많았을 뿐더러 물질이 그들 안에 있었습니다. 물론 가난한 자가 대부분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부유한 교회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자신들에게도 고민이 되었던 거죠. 다른 교회들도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를 통하여 위하여 연보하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마음을 가지고 바울에게 편지를 썼고, 바울은 그에 대해서 가르치기를 갈라디아 교회에게 명령했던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2절에 말씀하는데요. 매주 첫날은 뭘 상징하냐면 우리가 주일을 상징합니다. 주일에 첫날에 각 사람들이 모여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는 거예요. 만약 자신이 갈 때 연보를 하면 이렇게 오해할 수 있어요. 바울을 위해 헌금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 헌금은 바울을 자신을 위하여 드리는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가 또 이렇게 말하죠. 내가 이를 때 너희가 인정한 사람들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자신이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너희가 인정한 사람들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이 은혜의 물질을 가지고 가게 한다라고 말해요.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다면 나도 그들과 함께 동행할 거라고 말하지 자신이 그 물질을 가지고 가는 주체가 되지 않을 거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바울은 로마서 15장 26절에서 27절에 보면 3차 선교여행을 마치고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방 이방의 교회 성도들에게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의 이 어려움을 전하고 함께 나누며 십시일반 그들의 마음을 나누기 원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강요도 강제도 아니고 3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의 은혜를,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자신이 가졌던 것들을 나누라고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한 주간 벌었던 수입 중에 일부를 모아두라. 자, 헌금을 함에 있어서 바울이 말하는 것은 무리하게 하라고 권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의 물질을 너희가 기뻐함으로 미리 준비하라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드려지는 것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지 너희가 무리해서, 물론 한국교회 안에 이런 어려움의 문제가 종종 있었어요. 예전에 보면 집회하면 그런 일들이 있었죠. 부흥 강사가 또 교회를 건축할 때 얼마를 하세요? 얼마를 하세요? 부담감을 갖고 했던 일들도 있다라고 많이 들었어요. 물론 저는 보지 못했어요. 그러나 이 물질을 드림에 있어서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마음의 태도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내 안에 기뻐함으로 감사함으로 감당하라고 오늘 바울은 이 연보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5절에서 또 8절, 9절의 말씀에 보면 바울이 자신의 선교 여행의 일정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가 이야기하기를 내가 마게도냐를 지날 터이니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갈 거라 말합니다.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낼 듯하다 라고 말하면서 이는 너희가 나를 내가 갈 곳으로 보내어 주게 하려 함이라. 자신이 마게도냐를 통해서 그곳을 지난 후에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가서 함께 겨울을 지내며 머무는 이유에 대해서 말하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너희가 나를 갈 곳, 그 다음 하나님의 선교의 여정을 위하여 갈 곳에 대해서 나에게 보내기 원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7절에 보면 이제는 내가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내지 아니한다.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잠시 머물기 원하는 것이 아니라 만약 주께서 허락하신다면 너희와 함께 그 겨울 동안 얼마 동안 시간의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원함을 바울은 자신의 선교 여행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 그들에게 가지 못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려 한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3년 6개월 동안 이 에베소에 사역을 했습니다. 근데 이 사역이 결코 평탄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역했던 가운데 이제 하나님이 광대한 복음의 유효한 문을 열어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어려움이 있었냐? 대적하는 자가 많기에 내가 당장 너에게 가지 못하고 오히려 오순절까지 이 에베소 교회를 머물고 또 복음 안에서 자리를 세우기 위해서 자신이 3년 6개월 동안 복음을 전했지만 좀 더 시간을 이곳에서 함께 머물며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또 깨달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요, 그 복음의 광대한 문이 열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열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가 복음의 문이 열릴 때 모든 것이 평화롭고 좋지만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광대한 복음의 문을 열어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대적하는 많은 자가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가 함께 이 에베소 교회를 세운 이후에 너에게 갈 것임을 그대의 선교 일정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그가 또 다시 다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눈데요. 무엇에 대해서 나누냐면 이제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과 같이 여기는 디모데를 그의 너희 교회에게 파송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4장 7절에, 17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디모데를 향하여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이라 라고 말합니다. 내가 아들과 같이 여기는 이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내가 너희에게 보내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디모데는 어떤 자냐면 자신의 대리자로서 보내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디모데를 고린도 교회에 파송하면서 권면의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인하여 두려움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디모데는 성경의 말씀에 보면 육신의 연약함도 있었지만 되게 소심한 자였습니다. 왜 그럴 수밖에 없느냐? 더구나 복음에서는 그 누구보다도 연약하지 않고 바울의 아들과 같은 자로 복음 앞에서는 세워진 자였지만 나이가 연소한 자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조심하라. 비록 그가 연소함을 가지고 너희 가운데 나아가지만 너희는 조심하여 그가 너희 앞에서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설 때에 두려움 없이 너희 가운데 있도록 너희가 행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는 그도 나와 같이 뭘 하는더라고요? 뭘 하는 자냐면 주의 일에 힘쓰는 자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 안에 어려움이 있을 때 고린도 교회 성도의 일부가 에베소에 있는 바울에게로 왔어요. 그리고 그 아들과 같은 디모데도 거기로 왔어요. 그리고 그 교회에서 순종하고 따랐던 아볼로 또한도 에베소 교회에 지금 와서 바울과 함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 가운데 바울이 어린 사역자인 디모데를 자신의 아들과 같이 여기는 믿음의 동역자로 여기는 디모데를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여 하게 하여 그 편지를 써서 보내면서 그들에게 당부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 사역자들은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저도 또 우리 전도사님들도 연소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종들을 향하여 바울이 말하는 것은 너희는 조심하여 그를 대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두려움 없이 하나님의 일들을 말씀을 전하게 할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하여 섬기라 말씀합니다. 왜요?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세상의 눈으로 보면 연약해. 아직 아들과 같고 어려 보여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이므로 조심하여 섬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 거침없이 그 일들을 두려움 없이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도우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그의 일들을 평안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라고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12절의 말씀에 보면 이 아볼로에 대해서 말하는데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대하여 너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기회가 있으면 그도 너에게 갈 것이라 말합니다. 여기서 보면 아볼로에 대하여 1절에도 보면 뭐뭐에 관하여, 헌금의 연보에 관하여 라고 되어 있는데 같은 단어의 같은 의미입니다. 결론은 오늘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편지를 쓰면서 그들에게 이렇게 요청했던 거예요. 제발 바울 선생님, 우리에게 우리의 아볼로 선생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세요. 그래서 오늘 그 바울에 대한 답변이 내가 못 가게 하는 것이 아니다. 내가 형제로 여기는 이 아볼로에 대하여 내가 이렇게 권면하였다. 제발 고린도 교회 형제들에게 너가 가서 그들을 만나주고 그들을 위로해 주시고 그들의 말씀으로 세우길 원한다라고 많이, 그냥 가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많이 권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볼로가 왜 가지 않았을까요? 이미 우리가 3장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 고린도 교회 안에는 그리스도파, 바울파, 게바파, 아볼로파가 있었어요. 또 자신이 가게 되면 그 교회 안에 아볼로파들이 더 득세하며 문제를 일으킬 것을 그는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의 공동체를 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하기 위하여서는 그가 가면은 좋지 않을 것임을 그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 유기체적인 연합을 위하여, 하나님의 교회의 유기체적인 연합으로 세우기 위하여 그가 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고린도 교회가 그 안에서 세워지길 원했던 이 아볼로의 뜻이 담겨 있음을 기억해야 돼요. 바울이 아볼로가 가고 싶지 않아서 가지 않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공동체, 교회의 덕을 세우며 교회가 세워지기 위함을 마음이 그 안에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갈 뜻이 없지만 기회가 있다면 언제요? 너희가 정말 교회 안에서 유기체적인 연합을 이룬다면, 교회 공동체를 하나님 안에서 주 안에서 세운다면, 그때 그 기회가 된다면 오늘 이 아볼로도 갈 의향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의 사역은 제가 이 말씀을 각각에 나눠진 16장에 이 절반의 말씀을 이렇게 한번 보니 하나님의 교회의 사역이라는 단어로 문장으로 묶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의 사역은 동역의 관계입니다. 왜 헌금을 하냐면요, 하나님의 교회는 동역의 관계, 즉 유기체적인 연합을 통하여 교회가 세워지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누리교회라는 공동체만으로 우리는 교회를 이룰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하죠? 국내에 우리 5개의 지교회, 더 많이 할 수 있지만 지금 우리 교회가 하는 5개의 지교회를 위하여 함께 물질로 헌금하는, 연보하는 일들을, 선교를 우리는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해외 선교지 가운데 우리가 비록 가지 못하지만 유기체적인 공동체를 이루기 위하여 동역의 관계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질을 통하여 교회를 세우고 또 기도로 함께 이 동역의 관계를 이루어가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바울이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은 이 교회의 공동체는 동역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비록 몸은 떨어져 있지만 동역의 관계, 하나님의 교회의 공동체인 유기체적인 연합을 이루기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교회 사역의 중심에 있음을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드려지는 헌금은 우리가 기뻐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감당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눌 연 버릴 보라고 했던 것처럼, 버릴 연 나눌 보라고 했던 것처럼 여러분이 드려지는 헌금은 과감하게 나누어서 하나님이 주신 내 것을 은혜로 주신 것을 나누어서 그들에게 버리는 마음 것처럼 미련 없이 나누어 줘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 기회의 문이, 복음을 전하다 보면 하나님 나라, 하나님 교회의 사역을 하다 보면 복음의 기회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됩니다. 그러나 그때 위기도 같이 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복음의 문이 열릴 때 위기도 같이 오는 것을 기억하고 어떻게 대처하느냐? 믿음으로 서로가 연합하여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를 세우며 정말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가야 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 사역의 세 번째, 하나님은 교회 안에 선물을 주셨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선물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역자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들을 위하여 어떻게 하라고요? 조심하여 대하라고 말합니다. 두려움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도록 너희는 조심하여 그들을 섬기라 말씀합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잘하고 계십니다. 그때 그러나 이 고린도 교회 안에 디모데를 보내며 바울이 염려했던 부분이지만 혹시라도 우리 안에 조심했던 부분이 없다면, 그 부분들이 생각나게 된다면 더 조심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에 있어 두려움 없이 잘 감당하고 섬길 수 있도록 여러분이 함께 믿음의 동역자로 섬겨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교회 사역을 위해서 우리를 동역의 관계 안에 세우시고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를 유기체적으로 연합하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붙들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교회가 우리를 통하여 더 든든히 세워져가며 그 안에 하나님 광대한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릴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안에서 모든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물질과 또 기도와 전도와 선교의 모든 것을 통하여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광대한 복음의 문이 열렸을 때 또한 위기도 찾아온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잘 연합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며 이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지혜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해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공동체 안에 말씀과 더불어 그 말씀을 풀어 말씀을 전하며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헌신하는 교역자들을 위하여 조심하여 또 그들이 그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섬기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될 수 있도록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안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